시작. 이렇게 잘하는데 뭐 오 분이면 끝나겠네. 와우. 손 여기 시작. <laughs> 또, 음, 음. 그런 걸 조심해야 돼요. 집중해서. <laughs> 오셨어요? 자, 시작. 음, 어이, 잘하네. 오, 집중력이 엄청 좋아졌어요. 아이, 좋아라. 우와. 자, 손은 여기 잡는 거라니까. 음, 책 살짝 또. 그렇지. 미리 딱 살펴서 이십이 넘었나, 안 넘었나. 오, 우와. 오.